예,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지금 실거주 고민하고 계시죠?
예, 그래서 지금, 용에 이거 살고 있는데, 그게 친구분들이 있으면서 그 호반이 22블록이 좀 괜찮은 것 같다고, 그쪽으로 이사하면 어떠냐고 해서 지금 전화를 드리는데, 언제쯤 가면 좋고 언제쯤 이사를 가는 게 좋은지 좀 물어보려고요.
네. 네네. 예. 음, 예, 네네. 친구분들은 여기 근처에 살고 계세요?
일산에 살고 있어요.
아, 일산, 이게 삼송지구는 아니고요?
예, 아니고 신도시, 일산 신도시에.
아, 일산 신도시 쪽으로? 그럼 여기서 좀 거리가 되시네요?
예. 좀 거리가 있으니까 한 20분이면 가니까, 일산은.
예, 그래도 그러니까 아주 뭐 이렇게 가까운 거리는 아니잖아요.
예.
그죠? 20분 정도 걸리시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그 친구분들이 이사 오려면 삼송지구 그 호반 21 거기 스타필드도 있고 좋으니까,
네. 네. 음. 예, 맞아요. 스타필드 바로 옆에 있어요. 예, 예.
예, 그걸 좀 알아보라 그래서 지금 전화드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3호선 삼송역하고도 아주 가깝지는 않아도 그래도 걸어갈 수 있는 위치이고, 그리고
아, 그거는 이제 뭐, 차 타는 것보다 걸어 다니는 게 더 좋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스타필드도 이제 바로 옆에 있는데, 근데 친구분께서 여기를 추천해 준 이유가 어떤 걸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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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삼도시도 뭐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죠. 요 밑쪽으로. 예, 예.
예, 창녕 쪽에.
예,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그쪽이가 좀 전망이 좋을 것 같다.
아,
아,
투자 관점에서 그러면 친구분들께서 추천을 해주신 거네요?
저는 이제 그걸로 이사 가려고 그래요.
네네네. 그러니까 친구분께서 여기 투자 관점으로 추천해 주신 거 맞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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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저라면은 만약에 제가 왜 여쭤봤냐면은 정말 실거주 목적으로 친구분들하고 그래도 한 20분 거리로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내가 이사를 가고 싶다 하시면은 사실 이사 가셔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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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쪽으로요?
예, 그렇죠. 뭐 9년차 정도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아파트도 뭐 비교적 이제 아주 낡은 아파트는 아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구조도 잘 빠졌고, 예, 그리고 비교적 신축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10년 이내이기 때문에.
아, 아,
그리고 일단 여기 스타필드가 앞에 있으니까 이런 편의시설이 바로 앞에 있는 것도 굉장한 장점이거든요.
아, 예, 예.
네, 그래서 요렇게 그냥 뭐 진짜 내가 실거주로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가셔도 돼요.
예.
예.
그러면 저, 창녕 신도시하고는 어떻게 거리가 얼마나 떨어졌습니까?
그런데 예. 창릉 신도시는 사실 이제 3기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2기 신도시 중에서도 아직도 분양하고 있는 그런 아파트들이 있어요.
예, 예.
검단이라든지 양주라든지.
예, 예.
그래서 사실 3기 신도시는 정말 한참 멀었다고 보셔야 돼요.
예, 예. 어, 그럼 앞으로 3기 신도시의 용량은 좀 바뀐 바뀌었네요?
예.
당연히 뭐 앞으로 공급이 되면 받죠. 그래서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요.
예.
실거주로 보신다면은 여기 가셔도 뭐 무난하고 괜찮아요. 그런데 실제로 내가 투자자 입장에서 순수하게 제가 투자자 입장에서 아버님한테 조언을 해드린다면은 저라면은 이 3호선 라인 따라서 서울 내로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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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가격 비슷하게 3호선 내로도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 3호선 쭉 이제 내려가면 이제 서울의 서북 지역이 되죠.
예,
예, 그래서 연신내 지나서 여기 뭐 녹번 뭐 이런 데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쭉 내려 독립문 지나면은 이제 여기 광화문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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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부터 우리 도심이 시작이에요.
예, 예,
네, 그래서 많은 직장들이 여기 밀집이 되어 있고 여기가 제일 비싸죠.
예,
그죠? 요 동네 중에서는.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 제일 비싸고 그 다음 단계, 다음 단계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삼성지구도 지금 가격이 30평대가 6억대잖아요.
아, 예,
예, 7억 좀 안 하고 있잖아요.
아, 예,
예, 삼성지구도 사실은 이 서울하고 가장 가깝기 때문에 예, 그래서 비싼 가격으로 좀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에,
그래서
그러면 저 22단지는 지금 가격이 얼마인가요?
다시 말씀해 주시겠어요?
22단지 30평대가 얼마나 얘기죠?
30평대 지금 매물 나온 거 보면은 3억 8천 정도에 나왔고요.
예.
예, 6억 8천 정도에 나왔고요.
8억이요? 6억 8천이요? 예.
예, 그리고 실거래가를 보면은 뭐 6억 3천? 제가 조금 봐드릴게요. 6억 8천, 6억 7천, 5억 9천, 6억 5천 이렇게 지금 최근에 거래가 됐어요.
어, 그럼 차이가 많으네요, 어떻게?
어디랑 어디가요?
그 지금 뭐 6억 8천 5억 얼마라는 것이.
아, 지금 아버님께서 친구분들한테 추천받은 22단지 있잖아요.
예. 예, 예.
거기가 실거래가 6억 8천, 6억 7천이래요.
그게요.
예, 예, 예.
현재요.
현재가 그러니까 저라면은 삼송지구에 30평대 6억 8천, 뭐 6억 7천을 가느니 서울 내로 들어와서 그런데 좀 제가 몇 군데 추천을 해드릴게요.
어, 예, 예, 예,
한번 돌아봐 보세요.
예, 예,
이런 이제 3호선 라인으로 해서, 예, 3호선 라인으로 해서 녹번역에, 예, 녹번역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 녹번, 잠깐만요.
예, 예,
녹번역에 녹번 대림 이런 것도 보면 지금 32평이 6억 정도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예. 녹번이면 그때 서울 쪽, 서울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기왕이면 서울 쪽으로 들어오셔야 예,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 괜찮은 거예요.
예.
아니면은 예.
그러면 여기보다 더 싸네, 거기가?
아, 여기는 지금 조금 오래됐어요. 27년 차예요.
어, 좀 오래, 예.
예, 아까 거기는 9년 차이시고요. 근데 예, 9년 차고.
9년 차고, 어,
근데 제가 왜 이 서울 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예,
이 무악재역 이 근처에도 뭐 이런 30평대 보면 뭐 청구 아파트도 있고, 요 좀 단지가 큰 거 청구 아파트도 있거든요.
예, 예,
요런 거 보면은 36평형이 지금 7억 정도로 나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왕이면 요런 데로 오시면 세대도 86세대예요.
어, 예, 예,
아니 860세대예요.
어, 어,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뭐 리모델링 뭐 이슈가 나온다, 그리고 리모델링 실제로 뭐 진행이 되려고 한다, 뭐 향후에 뭐 10년 뒤라도 그렇게 된다면 얘는 정말 뭐 15억 이상으로 훌쩍 뛸 수 있는데, 이 삼성 아버님께서 보신 22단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뛰지 못하거든요.
예, 예, 어, 어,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면 일단 3기 신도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공급이 계속 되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고, 서울 외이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거기까지 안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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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여기는 직장인들이 드글드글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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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웬만하면 다 보는 곳이거든요. 네, 그래서 수요가 있고 공급이 제한된 곳으로 오는 게 투자 관점에서 보기에는 맞다라고 봐요.
예,
그래서 향후에는 삼성이 뭐 5억 오를 거 여기는 7억 오르고, 삼성이 2억 오를 거 여기는 5억 오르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웬만하면은 같은 평형대로 비슷한 금액이면은 서울 안쪽으로 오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아, 예, 안쪽으로, 예, 예,
네, 하지만 실거주로만 보신다면은 물론 그쪽에 가셔도 뭐 상관없어요.
예.
네.